못 잊어요. 멋져요. 활동할 수 있는, 있을 때까지, 제 몸이 허락할 때까지. 그리고 사람들이 막 한복을 너무 한복을 입고 행복해하는 아, 모습을 보는 게 제 이제 마지막 아, 소망이라고 해야겠죠.
음.
예.
이제 우리 문화가 다시 재평가받고 뭐 좀 다시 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보여요.
음. 음.
어린 친구들한테도 그렇고 뭐 문화적으로도 대학교 내에서도 어떤 활동이라든가 동아리라든가 이런 게 생기면서 좀 우리 문화를 재해석하자는 분위기가 일어나는 것 같은데, 자, 우리 전통 한복, 그 전통이 아니더라도 어떤 한복 접근, 한복으로 접근해가지고 이제 입문하려고 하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후배님들, 까마득한 후-, 까마득한 후배님들이죠.
네. <laughs> 네네.
그런 후배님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으실까요?
한복을 한다고 하고 한복에 관심만 가져주면 저는 엄청 감사하게 생각을 해요. 일단 고맙단 말을 먼저 할 것 같아요.
음.
그런 관심 가져주고 뭔가를 하겠다, 한복의 관계에 있어서 한다면 항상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더 먼저 있고요. 지금 현재는 현재 어렵다 하더라도 앞으로 미래를 보고 그 길을 가라라고 하는 그런 글귀를 제가 본 적이 있어요. 오늘 오늘만 볼 게 아니라 한복은 없어질 수 없는 우리의 옷이에요. 지금같이 이런 게 아니라 한복이 대우받는 때가 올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지금은 사실은 음, 대학교에서도 그 과가 많이 의상학과랑 통폐합돼서 없어진 데가 진짜 많이 있어요. 저희 같은 이제 사람들이 그런 부분을 이제 채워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도 이제 후진양성을 많이 생각을 하는데, 생각을 하고 열심히 하면 저는 저가 지금까지 굉장히 제가 좋아, 좋았다, 한복 좋다 하듯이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거예요. 한복을 쉽게 생각하고 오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너무 가볍게 생각하고 오다 보면 결실을 맺기가 어려워요. 근데 이게 뭐냐면 처음에는 재미없어요. 뭐든지 그렇잖아요.
네.
그런데 어느 만큼 그 맛을 볼 때까지, 저도 처음에 한복을 할 때 뭐 제가 명장을 해야겠다, 뭐 해외 가서 그 생각 전혀 없었어요. 그냥 가정 경제의 보탬이 될까 시작한 건데 가다 보니까 엄청 재밌는 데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빠지게 된 거예요. 이제 생각이 바뀌다 보니까 여기가 지금 한복 시장이 좋든 나쁘든 관계없이 마지막까지 할, 할 거잖아요. <laughs> 제가. 제가 음, 활동할 수 있는, 있을 때까지, 제 몸이 허락할 때까지. 어, 그렇게 오랫동안 할 수 있는 것도 많지 않아요. 음. 그래서 정말 선택을 잘했다라고 칭찬해주고 싶죠. 그래서 열심히 하고, 저 같은 사람이 저만 있는 게 아니라 많이 있어요. 그런 분들한테 지도를 받으면서 잘 배우면 어떤 직업 못지않게 대우도 받으면서 어떤 더 멋있는 일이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제일 처음에 서울 운현궁에서 제가 첫 전시를 했던 것 같아요.
못 잊어요. 멋져요. 다른 일들은 글쎄 제가 다른 일을 잘 모르니까 그러지만 돈은 좀 더 벌을지 모르지만 그런 막 설렘이 그렇게 많은 <laughs> 직업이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한복은 설렘이 되게 많아요.
음.
어, 그래서 만약에 정말 이쪽에 관심 있다 하면 이렇게 겉면만 보지 말고 깊이 보고 멀리 멀리까지 생각하고 하면 결과는 뭐 당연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열심히 하면 명장은 특별한 사람만 되는 건 아니에요. 음, 다 누구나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를 저는 목표를 명장을 잡지 않고 한복을 시작한 사람이라서 좀 더 많이 이제 힘들었는데, 지금 젊은 친구들이 만약에 근접한다면 딱 목표를 잡고 가면 훨씬 더 수월하게 할 수 있죠. 제가 했잖아요. 저도 힘들 때가 있었댔잖아요. 그럴 때 그러니까 그거를 잘 갖고 가면 끝에는 분명히 이제 단 열매가 있다는 거. 어, 그래서 시작하려고 맘 먹었으면 어, 다른 생각하고 그리고 남말에 귀 기울이지 말고 한복은 안 없어진다는 거.
음.
어, 그것만 생각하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개인으로서 한국 명장님으로서 앞으로의 꿈이나 비전이 궁금합니다.
음. 네. 제가 이제 한복 명장으로 꿈이 크죠.
음.
<laughs> 이제 제가 이제 명장이 됐으니까 여기서 이제 꿈을 펼쳐야 될 거잖아요. 이건 이제 부석이라는 그런 마을에 음, 문화예술 공간을 지금 만, 현재 작업 중이에요. 아마 내년 대 후년쯤 완성되리라 보는데, 어, 거기에서 그, 그거를 준비해 주시는 분이 예술인이 다 모여서 뭔가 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보고자 해서 이렇게 준비하는 거예요. 개인이 하기는 힘든 일을 지금 십 년 넘게 준비를 해서 거의 거의 다 왔어요. 그래서 이제 거기가 되면 음, 박물관을 만들 생각이에요. 한복에 가-, 관해서 궁금한 사람, 배우고 싶은 사람이 다 올 수 있는 자리.
음.
예, 그게 마지막, 거기서 아마 제 생각에는, 어, 마지막까지 일을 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그런 자리를 말해주는 그 친구가 너무 고맙고, 음, 저는 이제 거기에 부응하는 아, 일을 제가 잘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게 가장 큰 꿈이고, 저한테 기회가 주어진다면 제가 늘 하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 어, 결혼을 앞둔 신랑 신부도 괜찮고 어머니들도 괜찮고 해서 이 결혼이라는 거하고 그 한복을 왜 입어야지 되는지 당위성 이런 강의를 좀 많이 해보고 싶어요.
음.
왜 그러냐면 인식을 좀 바꿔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런, 보통 <clears throat> 한복을 돈이 없어서가 아니고 한복을 안 입는 한복을 왜, 왜 하지? 이 단어가 구십구 퍼센트예요. 근데 이걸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지금 그런 걸 해주는 데가 없잖아요. 제가 그런 걸 한번 해보고 싶은 게 큰 꿈이죠. 그러니까 돈을 벌고 안 벌고가 아니라 왜 한복을 입어야 되는지, 얼마나 한복의 가치가 있는 건지, 결혼식 날에 가장 좋은 게 뭔지 이런 거.
음.
인식만 바꾸면 한복이 멋지게 예, 다시 부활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그런 어, 부활 다시 일어날 수 있게 하는데 이제 제가 지금까지는 음, 이런 역할을 했다면 앞으로는 이제 다시 한번 한복이 뜨는, 그러고 사람들이 막 한복을 너무 한복을 입고 행복해하는 어, 모습을 보는 게 제 이제 마지막 어, 소망이라고 해야겠죠.
음.
예.
뭔가 특별한 날에 입는 옷 이런 거라기보다 그 옷을 입은 날 같이 그냥 웃고 즐길 수 있고 편하게 즐길 수 있는 그런 문화.
네. 그렇죠. 네네네네. 그런 문화. 그런 문화가 너무 좋은 날에는 의례히 한복을 입는 이런 문화를 우리가 가지고 간다면 세계적으로도 그 이슈가 될 수도 있지 않겠어요?
음.
이번에 도지사님하고도 제가 그 얘기를 했거든요. 어, 명장이 됐다 해도 도와주지 않으면 명장이 할 수 있는 일은 별로 없습니다.
음.
도와주세요가 이제 그런 자리를 마련해 주시면 제가 할, 하려고 하는 일들은 그런 일들이니까, 그래서 다시 한번 한복이 활성화되는 걸 이제 보는 게 제 마지막 소망이라고 그렇게 표현해도 되나? <laughs> 제가 뭐 마지막 바람이 뭐겠어요. 한복이 활성화돼서 많은 사람들이 한복을 즐겨 입고 음, 행복해하고, 또 저는 이제 그런 일을 하는 사람으로서 또 행복해하고 그러면 어, 좋을 것 같아요. 어, 저를 응원해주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음.
제가 좀 잘 됐으면 좋겠다고. 제가 너무 많이 열심히 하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을 안타까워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항상 감사함이 그거예요. 저는 제일 먼저 저를 응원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가 먼저 있어요.
음.
살아가는 모습인 것 같아요. 음. 서로 도움을 주고 마음을 논하고 어, 받고 주고받고, 그보다 더 좋은 게 뭐가 있겠어요. 장학사업 얘기를 이제 그것도 할 건데 카톡에 막 잔뜩 왔더라고요. 어떻게 장학사업 할 거냐. 제가 진짜 돈이 많아서 하, 장학사업도 좀 <laughs> 막 여기도 좀 했으면 좋겠고, 이게 뭐냐면 명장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다 아, 넉넉할 거라는 생각을 한다는 거죠.
음. 음.
<laughs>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요. 남한테 <laughs> 많이 베풀을 수 있고 줄 게 많은 사람, 아, 그럼 너무 좋겠죠. 어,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너무 귀하신 분 모셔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laughs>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제가 하고 싶은 말을 어, 할 수 있는 이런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laughs>
아, 정말 잘 됐으면 좋겠어요, 진짜.
아, 너무 감사해요.
네.
<laughs> 네네네네.
제 진심이 좀 전달됐으면 좋겠어요. 네.
아, 예.
정말 아무것도 어, 아닌 <laughs> 보잘것없는 채널에 <laughs> 참여해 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하고, 어, 하시는 일 정말 진심으로 잘 되고 항상 승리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정말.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감사합니다.
음.